네, 안녕하세요. 방포수산 조개마스터 화팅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바로 키조개입니다. 키조개. 이 키조개 손질하는 방법 가르쳐드리는 시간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 맛있는 조개인데 조개 사러 오신 손님들 중에 손질하는 법을 모르셔가지고 고민하시거나 안 사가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엄청 쉽거든요. 가르쳐드리면 바로 해드실 정도로 쉽기 때문에 그냥 바로 손질하는 법으로 가겠습니다. 이 도마에 맞춰서 밑에 넓죽한 부분을 바닥에 놓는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두세요. 키조개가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위에 둥근 부분, 이 부분이 벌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벌어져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두시고선 여기 부분을 칼을 넣으시면 돼. 근데 여기가 지금 이 경우처럼 아예 다 물어져 있다. 그러면 여기 부분을 짤 수가 있어요. 이 밑에 부분, 얇은 부분. 지금 같은 경우에는 다 물고 있으니까 밑에 부분을 짤게요. 여기를 칼로 한번 잘라줘요. 그러면은 여기 약간의 틈이 생기죠? 여기부터 따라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부터 차례대로. 그래서 끝까지 딱 자르면은 이렇게 벌어집니다. 이러면 진짜 거의 끝난 거예요. 여기서 어느 정도 벌린 다음에 가운데를 끊어줘요. 잘 잘라지게. 끊고선 이 정도 되면 다 벌어졌다 생각하는데 여기서 이 정도 벌리고선 손을 살살살살 해줍니다. 살살살살살 이렇게 해주면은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분리가 될 수가 있죠. 이 정도 남았을 때 한 번에 벌리려고 하다가는 껍질이 이만큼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살살살살 해서 이렇게 떼주면 된다. 조개가 이렇게 생겼죠, 안에가? 드시는 부분은 여기 날개살, 그리고 여기 꼭지살, 그리고 잘 아시는 관자, 요거까지 드시는 거예요. 요거 내장 색깔 주황색이나 갈색빛이 도는 경우가 있어요. 요 부분 내장을 떼고 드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를 칼이 있으니까 칼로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은 손질이 끝난 겁니다. 자, 가운데 내장만 제거하고 여기 살, 날개살, 꼭지살, 관자 이렇게까지 드시는 거예요. 구이 드실 때는 그냥 이렇게만 손질하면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엄청 간단하죠? 칼도 뭐 딴 거 필요 없어요. 뭐 그냥 과일 깎는 칼 그런 거만 있어도 충분히 자를 수가 있다. 요거는 구이 드실 때 손질법이고, 관자를 통째로 살려서 알갱이만 빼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칼을 약간 비스듬히 넣어서 한쪽 관자를 다 뗀다고 생각하시고 밑에 여기가 되게 억센 부분이에요. 여기를 무조건 잘라줘야 돼. 이건 어차피 껍질을 안 쓰니까 떼면은 거의 관자가 안 달라붙고 여기 다 떼졌죠? 그냥 칼을 이렇게 넣은 거예요. 기울여서 넣었던 거예요. 기울여서 완전히 긁어지게 이렇게 기울여서 넣은 거고, 떼시고 여기 동일해요. 껍질을 긁어준다는 생각으로 여기 떼줘. 알갱이만 나왔죠? 껍질은 완전히 깨끗하고 알갱이만 이렇게 나온 거예요. 여기서 안 드시는 부분, 내장, 여기 내장이에요, 내장. 요 부분만 떼고 요건 다 드셔도 된다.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겁나 쉽죠? 이건 누가 해도 엄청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구이 드실 때 그냥 여기다가 소스랑 치즈랑 해서 올려 먹으면은 기가 막히거든요. 손질하기 어렵다고 안 사지 말고 이렇게 간단하게 손질해서 먹어라. 진짜 쉬워요. 아무튼간 키조개 손질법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좀 더 재밌는 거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